안녕하세요, 초보탈출김선생입니다. 오늘은 평행주차 중에서도 좁은 곳에 평행주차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좁은 곳이라고 해서 주차칸 자체가 좁은 곳이 아니라 내가 진행하는 골목, 평행주차를 하기 위해 차를 돌리는 골목이 좁을 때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좁은 곳 평행주차 한번 배워볼 건데, 좁은 곳이라고 하면 주차할 칸이 좁은 게 아니라 진행하는 이 통로가 좁습니다. 차가 두 대 이상 지나가는 곳이라면 오늘 이 영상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그냥 일반 평행주차 공식 대입하시면 되는데, 이렇게 옆폭이 좁아서 차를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들어갈 때 앞머리가 닿을 것 같다 하는 곳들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장 기본적으로 차 한 대가 겨우겨우 지나가는, 양쪽 사이드미러가 막 닿을 듯 말 듯 이렇게 겨우겨우 지나가는 좁은 곳은 평행주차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최소한 차 한 대, 그리고 남는 여유 공간이 양쪽을 합쳤더니 일반 승용차의 3분의 1가량은 있다. 3분의 1가량의 여유 공간이 있다 하는 곳들만 평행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뭐 운전이 아주 익숙해지면 더 좁은 곳도 능력껏 하실 수가 있겠지만 우리 초보 때에는 그 정도 공간은 확보가 돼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좁은 곳을 지나갈 때 양쪽 옆으로 최소한 합쳐서 팔 하나씩은 빼서 벽에 닿지 않게끔 양쪽에 운전자가 이렇게 팔을 뻗어서 양쪽으로 팔 하나씩은 조수석과 운전석에 내보낼 수 있는 정도 공간이어야 됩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해 볼 건데, 중요한 첫 번째는 뭐냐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주차할 칸 앞차 옆에 붙어줄 때 최대한 타이트하게 붙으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와서 내가 붙을 수 있는 최대한 타이트하게 주차할 칸 앞차와 붙어주는 건데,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차폭감 없으시면 너무 무리하게 붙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그냥 내가 붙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붙어주고, 그 다음은 앞차와 사이드미러를 나란히 두시면 이게 내 차랑 동급 차량일 것 같은 경우에는, 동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미러를 나란히 두면 당연히 뒷범퍼가 나란히 되겠죠. 만약에 차종이 너무 다른, 모양이 다른 차다 그러면 사이드미러 나란히 놓지 마시고 고개를 돌려서 뒷범퍼가 얼추 나란히 맞게끔 맞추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기서 후진기어 놓고, 우리는 주차칸 오른쪽으로 들어갈 거니까 핸들 오른쪽으로 끝까지 감아서 우측 사이드미러 가볍게 체크하면서 들어가는데, 이때 우측 사이드미러 오래 보지 마시고요. 가볍게 체크한 후에 우측 차 안 닿고 들어가지는구나가 확인이 되면 어디에 집중하느냐? 왼쪽 앞범퍼에 집중하는 겁니다. 왼쪽 앞범퍼가 왼쪽 벽 혹은 좁은 골목에 양쪽에 주차가 되어 있는 경우 차가 될 수도 있고 장애물이 될 수 있겠죠. 그 장애물에 닿는다 안 닿는다를 보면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맞춰주는 건데, 차폭감이 완벽하게 있다면 굉장히 타이트하게까지 당길 수 있겠죠. 그런데 만약에 우리 초보운전자분들 그렇지 못하다면 너무 무리하게 당기실 필요 없이 적당히만 당겨주는 겁니다. 지금도 20, 30cm 정도 더 갈 수 있지만, 20, 30cm 정도 더 갈 수 있지만 저는 그만 가보도록 할게요. 더 가면, 더 돌리면 앞머리가 돌면서 앞에 닿을 수 있으니까 핸들은 중앙에 놓고 뒤로 살짝 당겨주는 겁니다. 살짝 당겼더니 왼쪽 앞범퍼 쪽에 공간이 더 생겼어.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? 다시 또 오른쪽으로 감아주는 겁니다.
이해되시죠? 그러다 보니까 뭐가 됐냐면 뒤에 보시면 왼쪽 사이드 미러 보시면 제가 뒤에 공간이 너무 넓어서 콘을 세워놨는데 저 콘의 가운데 두 개, 내 차에 가까운 두 개 보이시죠? 저 위치가 어느 정도 위치냐면 뒤에 차가 나란히 있다면 뒤차 번호판이 보이는 위치입니다. 번호판이 완벽하게 보이는 위치예요. 그래서 이렇게 당기다 보니까 앞이 막 돌다 보니까 뒤차 번호판이 이미 보여버리네? 그러면 핸들 중앙에 놓고 그대로 쭉 당겨서 들어가시면서 주차 공식 그대로, 평행주차 공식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. 다음 공식 뭐죠? A 필러가 앞차 브레이크 등을 가리면 핸들을 반대로 감으면서 천천히 들어가 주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그러다 보면 이제 뒤가 더 이상 타이트해서 못 들어갈 것 같아. 근데 앞은 삐쭉 튀어나와 있어. 그죠? 그럼 이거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. 핸들 오른쪽으로 끝까지 가면서 쏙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제가 요 직전에 올려드렸던 후진주차 쉽게 하는 공식이라고 해서 공식 두 개만 외우면 됩니다 했던 영상 혹시 기억나시나요? 제가 우측 상단에 띄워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면 넓은 곳에서 핸들을 조절하면서 들어옵니다. 그게 트레이닝이 되신 분들은 이런 좁은 곳에서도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. 방금 제가 보여드리면서 마지막에 핸들을 다 감지 않고 이렇게 맞추면서 들어왔거든요. 이게 되신다면, 그 조절하면서 들어오는 게 되신다면 평행주차는 넓건 좁던 상관없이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그러면 전체적인 공식을 정리하자면 나란히 쓴다, 핸들을 끝까지 감고 돌리는데 앞이 닿지 않게끔 닿을 것 같으면 중앙, 뒤로 당긴 다음에 공간이 생기면 다시 감고 중앙, 감다 중앙, 감다 중앙 하다가 뒷차 번호판이 다 보이면 그대로 들어와서 핸들 반대로 감고 들어온다. 그 공식을 딱딱딱딱 맞추는 게 아니라, 딱딱딱딱 맞추는 게 아니라 우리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보세요. 지금 그 공식 그대로 적용을 시킬 건데 제가 조금 딱딱딱 맞추기보다 천천히 진행하면서 조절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훨씬 쉽고 편하고 빠르게 들어올 거예요 아마. 자, 첫 번째로 최대한 붙어준다는 뭐 어떻게든 지켜주시는 게 좋겠죠. 조절할 수 없는 거니까. 자, 사이드미러 나란히 놨고 후진기어 놓은 다음에 자, 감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천천히 감으면서 움직일 겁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왼쪽이 닿을 것 같아. 풀면서 움직이는 겁니다. 감고 풀고. 그러다 보니까 뒤가 다 나왔네. 뒤차 번호판이 보이네. 그리고 깊숙이 들어왔네. 그러면 천천히 감으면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우측이 너무 타이트해서 더 이상 가면 연석이나 바닥에 타이어가 찍힐 것 같아. 그만 가고 앞으로 당겨야지. 왼쪽 튀어나온 거 오른쪽으로 쏙 집어넣으면서 당기고 다시 한번.
이해되시나요? 제가 이전에 이미 기본적인 주차 평행주차 공식이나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영상을 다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오늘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? 완전 초보자분들이 보기에는 너무 빠르게 혹은 너무 어렵게 진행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오늘 이 영상이 처음이시고 주차 자체가 처음이고 전혀 안 되는 상태에서 썸네일에 끌려서 오늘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제가 지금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평행주차 기본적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봐드리면 일반적인 평행주차 공식과 똑같습니다. 똑같은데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죠. 첫 번째로 일반적인 평행주차는 나란히 선 상태에서 우리 차를 뒤로 조금 뺀 상태에서 시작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나란히 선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고요. 두 번째로 최대한 붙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집중해야 되는 게 차를 돌릴 때 옆이 좁기 때문에 한 번에 돌리다가 앞머리가 닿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돌리면서 닿는다 안 닿는다를 확인하고 한 번에 돌리는 게 아니라 감았다 풀었다를 반복하면서 뒤로 당겨주시는 겁니다. 그 이후부터는 일반적인 평행주차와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평행주차 공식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긴 하지만 공식에 딱딱딱 맞춰서 하기보다는 천천히 핸들을 감으면서 차를 움직이는 상태에서 맞추면서 진행을 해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항상 다른 상황에서 편하게 평행주차를 하시려면 그냥 공식에 맞추는 것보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딱딱 맞추지 말고 진행하면서 핸들을 돌리면서 보면서 조절하는 거 꼭 연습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